빠졌네.
자빠졌네?
그러면 뒤집어졌냐?
나 환장하겠네. 자고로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이다. 어디 하늘 같은 서방님한테. 어이구, 하여튼 등신도 이런 등신이 없고 화상도 이런 화상이 없고 천하의 미친년도 이런 미친년이 없어요. 예라 이 미친년아. 아이고,
아니 이것 보세요.
뭘 봐 지금.
내가 아까부터 여기 옆에서 듣자 듣자 하니까 뭐 나를 보고 화상이니 등신이니 그러시는데 그 말씀을 좀 삼가서 하시는 버릇을 가지세요, 이 새끼야.
그러지 그만. <laughs> 새끼야?
그래, 이 새끼야.
이게 어디 서방님한테 이 새끼 저 새끼를 하고 있어 이게?
어허! 시방 여기서 내가 말하는 새끼는 욕이 아니야.
왜 그게 욕이 아니면 칭찬이야 이게?
잘 들어봐. 시방 여기서 내가 말하는 새끼는 밥을 하루에 한 끼, 두 끼, 세 끼 먹는다 그래서 새끼라 그러는 거야, 이 새끼야. 어쩌고 내 말이 맞으면 다 같이 박수나 한번 쳐줘봐요.
<laughs> 아니 오늘 장원에는 니네 친정 식구들만 왔냐? 아이고, 그래 저 엄마들이나 언니들은 같은 여자라고 편들어줘서 박수치는 건 이해하겠는데 저 앞에 있는 형님은 왜 박수치고 지랄이세요?
어. 어머나 어머나. 너 왜 그래? 박수치는 저 오라버니가 문제가 있거냐? 이쁘게 생긴 내가 죽일 년이지. 오라버니 죄송해요. 이쁘게 생겨갖고. 어떻게 시간 나면 한번 드릴게요.
아이고 아이고, 내가 네 얼굴을 보면 자다가 경기를 한다. 자다가 경기를 해.
경기 같은 소리하고 뭐 그리고 뭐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.
그럼
진짜 땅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요새는 하늘보다 땅값이 더 비싸. 내 말이 맞으면은 우리 여자들만 다 같이 박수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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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나.
그래라고 장원도 땅값이 비싸구나.
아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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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소리 하지 마. 엄마, 내가 여기서 돈으로 따져봐. 돈으로 따지면은 여자들 땅값은요, 요 너머 땅값은 사천이백 원이요. 근데 이 남자들 하늘값은 팔천이백 원, 두 배나 비싸. 아이고, 어디서 대고 있어 그런 거를. <clears throat>
아니야, 듣자 하니까 기분이 참 굉장히 거수거한데 여자랑 남자랑 왜 또 가격이 틀려?
그 이유를 내가 설명을 딱 해줄게. 일단 여자들 이 땅값, 이 땅들 껍데기를 홀랑 까봐요. 그러면 여 위에 동네 보면 여기에 허옇게 생긴 호빵이 두 개가 있잖아. 요게 하나에 오백 원씩 두 개니까 천 원이요.
그래야 두 개니까 천 원.
그리고 그 위에 보면 건포도 시커먼 거 두 알 벗겼잖아. 요게 하나에 백 원씩 이백 원.
조합 천이백 원.
야, 근데 삼촌아, 근데 왜 저 한마니 한마니 저 호빵은 왜 찌그러졌냐?
어? 내 또 맹근 지 오래돼서 저지랄이여. 내비둬.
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조개젓 하나가 있잖아.
어.
그래서 요게 삼천 원에서 도합 사천이백 원이요. <laughs>